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모리그, 꼬이지 않는 오모리그 채비 만들기, 제가 작년, 재작년 동안 계속 테스트하면서 실질적으로 계속 사용을 했었고, 좀 중간에 처음 빨대도 넣어보고 다양한 채비들 사서도 써봤는데 이게 가장 좀 효율적인 채비라서 이 채비를 오늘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요, 여러분들 기본 들고 다니시는 거에서 요거 롤링 도래 하나만 추가를 하시면 충분히 쓰실 수가 있고, 지금 제가 쓰는 도래 사이즈는 한 4cm 정도 되는 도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은 것도 쓰는 거는 크게 관계는 없는데, 채비 묶고 그리고 오히려 조금 큰 게 훨씬 효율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40mm죠. 4cm짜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채비 구성을 하기 전에 보통 이제 봉돌을 보시면 다양한 봉돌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봉돌에 롤링이 들어가 있는 이런 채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롤링 도래를 쓰시면은 굳이 오모리 봉돌 비싼 거는 필요가 없으시고요. 일반적으로 롤링이 전혀 없는 형태의 요런 봉돌만 해도 조금 수량이 넉넉하게 들어서 가격이 좀 저렴한 이런 애들 쓰셔도 충분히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오모리그 도래 하나에 7,000원씩 그렇게는 굳이 살 이유가 없겠죠. 꼬이는 이유는 조류를 타고 내려가는 봉돌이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라인을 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채비를 미리 만들어 놨는데, 요 은색깔 요 줄이 우리 쇼크리더 합사에서 내려오는 줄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 도래에다가 라인을 두 개를 묶었어요. 두 개를 묶었는데 하나는 에기를 달 수 있는 가지줄이죠. 요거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만 묶어서 캐스팅을 하게 되면 봉돌은 따로 빠지게 되고 뒤에는 에기가 달려서 이 상태로 쓰실 수가 있고, 물속에 들어가면 채비는 봉돌 자체가 회전을 하면서 자체적으로 계속 롤링을 생기기 때문에 절대 꼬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지줄 자체를 에스테르 라인, 조금 직진성이 강한 에스테르 라인이나 또는 호수가 조금 굵은 호수를 써주신다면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간혹 가다가 에기를 묶어 있는 요 줄이 조금 이렇게 파마가 지는 현상이 조금 생기는데, 그럴 때는 뭐 줄을 갈아준다든지 또는 조금 더 굵은 줄로 바꿔주시면 100번 캐스팅 중에 한 번 꼬일까 말까 하는 그런 형태의 조금 안정적인 채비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